넷마블.
수호자 이츠사! 이츠사는 성역을 보호하고 있는 수호자입니다. 그녀는 성역 주위의 마을 주민들과 숲속의 식물들과 짐승들을 보살필 뿐만 아니라 지하 감옥에 봉인되어 있는 악령들을 감시하는 역할 또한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늘어나고 있는 침입자들을 맞이하기 위해 오늘도 이츠사는 날카로운 발톱을 다듬고 있습니다. 덤불 사이에 숨어서 은밀하게 발사할 수 있는 화살총입니다. 표범의 발톱으로 만든 날카로운 무기입니다. 3연속 공격을 가합니다. 신의 축복을 받은 신발로 높이 뛰어오릅니다. 일반적인 점프보다 훨씬 더 높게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직접 채집한 다양한 약초들을 조합하여 바릅니다. 이츠사가 자신의 체력 일부를 즉시 회복합니다. 화살촉에 개구리 독을 바릅니다. 다트에 맞은 적은 일정 시간 동안 독성 지속 피해를 입게 됩니다. 표범의 영혼이 그녀의 몸에 깃듭니다. 전방으로 빠르게 순간 이동하며 일정 시간 동안 근접 공격력이 크게 상승합니다. 이츠사는 뛰어난 기동력을 지닌 스피드형 캐릭터입니다. 기본적으로 높은 이동 속도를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신성한 신발을 활용하면 다른 캐릭터보다 빠르게 전략적 요충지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표범의 영혼으로 단숨에 거리를 좁혀 후방의 적들을 암살하는 것도 이츠사의 특기 중 하나입니다. 순간적으로 엄청난 속도와 공격력을 뿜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츠사를 상대할 때는 아군의 주 공격수를 보호하는 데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성역의 수호자 이츠사, 그녀의 발톱에 자비란 없습니다.
Pirates Treasure Hunters.